안녕하세요, 근만두입니다. 얼마 전 제가 화장실 줄눈을 셀프로 제거하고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제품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사실 유튜브에서 쉽게 할 수 있다고 해서 해봤는데 제가 똥손인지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작업이 되었는지 같이 보실까요? 저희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 이걸 떼어내는 작업을 하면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서비스로 실리콘을 쏘아 주셨는데 보시다시피 마감이 깔끔하지 못해 들뜨고 사이사이 곰팡이가 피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제가 직접 제거를 하고 다시 줄눈을 채우기로 했습니다. 다이소에서 줄눈 작업에 필요한 물품을 구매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홈 실리콘은 잘못 산 거예요. 줄눈 보수제를 사야 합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줄눈 제거기라고 해야 하나요? 이걸 사용해서 줄눈을 제거하려고 했는데 힘을 줬는데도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힘을 많이 줬는데 요령이 부족한 건지 제거가 되지 않았어요. 이때부터 아, 뭔가 잘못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온 힘을 다하면 뭔가 타일에 손상이 갈 것 같아서 일단 이미 들떠있는 모서리 부분을 먼저 제거하려고 했는데 너무 불편했습니다. 자세도 안 나오고 벽면 타일에 손상이 가서 줄눈 타일을 제거하는데 좋다는 장비를 추가로 인터넷으로 구매했습니다. 일단 가볍게 해도 조금씩 제거가 돼서 이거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대로 힘을 주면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제거가 되긴 되는데 깔끔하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욕실 자체가 좁으니 작업을 하는데 불편했어요. 줄눈 제거기로 제거를 하면 보시다시피 한 번에 깔끔하게 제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왼쪽 부분을 제거하고 다음에는 오른쪽, 그 다음에는 가운데를 이렇게 엄청 많이 반복을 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제거된 줄눈 실리콘과 시멘트 가루는 청소기로 제거를 해주셔야 해요. 만약 하수구로 그대로 흘려보낸다면 이게 하수구에서 굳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수구로 그대로 흘려보내면 안됩니다. 보시면 중간중간 타일이 깨져 있어요. 그리고 줄눈을 제거하다 보니 구멍이 뚫린 곳들이 있었어요. 이런 곳에 줄눈 보수제를 넣으면 그 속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마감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틈을 메꾸기 위해 틈새 메꾸미를 구매했는데 이걸 사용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이걸 사용했고 내용물은 차를 갖다 써요. 이걸 조금씩 떼어내서 틈새를 메꾸어 줬습니다. 생각보다 틈 사이로 잘 안 들어가서 답답했어요. 틈새를 메꾸고 나서 이제 줄눈 사이에 보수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스펀지로 쓱 밀어줬는데 줄눈이 제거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소리 승용차도 파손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수제를 조금 더 넣고 스트래퍼로 조금씩 마감을 해줬습니다.
아침 일곱 시 십 분 파손됐습니다.
스트래퍼도 힘을 너무 주니까 줄눈이 제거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씨가 자신의 차에는 인부들을 태우지 못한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마감을 했는데 저는 줄눈 옆부분은 제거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걸 제거하려고 하는데 너무 제거가 안 돼서 이걸 제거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제거하는 건 무리여서 어느 정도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르기 전에 바로바로 닦아줘야 합니다.
주고받던 사람이 그 부고를 발견하고 네 명의 아이가 죽었는데 한 분은 따로 이걸 발견한 거죠. 그거를 이제 분석해 보니까 그 주계부에 어떤 아이는 흉기로 저기.
현재 작업을 하고 이 주 정도가 지났는데 딱히 들뜨거나 곰팡이가 피는 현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셀프로 줄눈을 제거하고 그 위에 보수제로 줄눈을 채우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실 욕실 전체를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 영상에 보이는 부분만 하고 나머지 반은 도저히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작업을 처음 하다 보니 타일 끝부분이 조금씩 깨지기도 하고 제거를 하면서 백시멘트 가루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고 작업 결과 역시 만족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일단 줄눈만 잘 제거하면 마무리는 어느 정도 손재주만 있으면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줄눈 시공 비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삼십만 원 이하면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이상이면 셀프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 화장실 셀프 줄눈 채우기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